자, 2019년 수능 가형 15번입니다. 정규 분포 얘기 나왔으니까요. 우리가 이제 표준 그 정규분포 나오면은 뭐 기본적으로 알고 있겠죠. 확률 변수 x가 정규로 따르고요. 여기는 평균의 자리가 되겠고요. 여기는 편차 제곱의 자리가 되겠습니다. 그때 px가 p 확률 변수 x가 73분 이상일 확률과 그다음에 px가 73분 미만, 73분 미만일 확률을 구해라 이런 뜻이에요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표준화 작업을 할 거잖아요. 그래서 PZ가 이렇게 될 거고 73-66.4가 되겠고요. 여기 15로 나눠주겠고 P 여기도 Z가 되겠고 여기는 73에서 66.4를 빼고 또 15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PZ가 될 거고요. 여기 나와 있는 이걸 이용할 거예요. 0.44가 나올 거고요. PZ 여기 0.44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정규분포 곡선을 그려보면요. 평균이 0으로 바뀌는 거죠. 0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0.44니까 여기 0.44 쓰겠습니다. 그때 요만큼이 0.7이 될 거니까 요만큼에 대한 확률이 0.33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요거일 때의 확률과 요거일 때 확률을 구해주면 되는데 100분의 33이 아니라 여기 보면은 지금 73분 이상인 직원들이 전체 100분의 40%에 해당이 되고요. 그 중에 100분의 33은 지하철을 이용하는 거예요. 그리고 100분의 20이고요. 곱하기 100분의 0.7 여기 0.5잖아요. 그래서 0.67, 즉 0.67, 67만큼은 지하철 이용한답니다. 요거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1000분의 132니까 0.132가 되겠고요. 요 약분하면 1000분의 134니까 0.134가 되겠습니다. 0.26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